우리 렘넌트들 다 같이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민수기 삼십오 장 우리 한 절만 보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민수기 삼십오 장 팔 절 말씀, 한 절 말씀 천천히 합독하십니다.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에서 레위인에게 너희가 성읍을 줄 때에 많이 받은 자에게서는 많이 떼어서 주고 적게 받은 자에게서는 적게 떼어줄 것이라. 각기 받은 기업을 따라서 그 성읍들을 레위인에게 줄지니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업을 따라서 그 성읍들을 레위인에게 줄지니라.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하나님 집합을 분배를 하신 그 이유가 전도와 선교, 렘넌트 키우는 일에 목심을 알게 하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절대 계획과 준비와 목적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든 대학 청년부 렘넌트들과 교사들 되게 하셔, 하셔서 정말 하나님의 것으로 세팅되어져 있는 모든 현장 속에서 보좌의 축복을 날마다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든 대학 청년부 교사들 되어 그리고 렘넌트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하나님 보좌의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시공간 초월의 역사와 이삼칠의 빛을 비추는 응답의 시간으로 축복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음, 하나님께서 기업을 따라 그 성읍들을 레위인에게 줄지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업을 어, 따라서 성읍들을 레위인에게 줄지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파별로 이렇게 분배를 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우리 렘넌트들을 사용하시겠다는 것이고요. 또 전도와 선교, 렘넌트 키우는 그 일에 각자에게 맞는 달란트대로 하나님이 쓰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어, 모든 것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그 보좌의 축복을 우리 렘넌트들이 세팅을 시켜야 합니다. 어, 이 모든 것들은 지난주에 우리가 말씀을 받았던 것처럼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 있죠. 그 하나님의 절대 계획은 한 우리 렘넌트들을 하나님이 사용하시겠다는 것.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천명, 소명, 사명 속에서 하나님의 절대 준비 속으로 온전히 들어가고 또 절대 목표 속으로 온전히 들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 그리고 어, 그것을 발견하는 것이고요. 나를 창조하고 지으시고 생사화복의 모든 것들의 주관자이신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우리가 쓰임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있는 현장 속에서 하나님께 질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하나님 지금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질문을 해보시면, 해보신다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강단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응답을 해주실 것입니다. 어, 하나님은 지금 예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레위 지파들을 따로 이렇게 부르셨죠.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는 우리 렘넌트들을 레위 지파로 부르셨죠. 하나님만 섬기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 그리고 예배를 주관하는 사람, 모든 기업은 하나님의 축복 속에 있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어, 목회자나 우리 교역자들이 레위 지파죠. 그런데 우리 렘넌트들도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로 부르셨다는 겁니다. 왜요? 왜 그렇게 부, 부르셨을까요? 음, 먼저 어, 후대를, 후대에게 오는 그 저주를 막는 길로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는 겁니다. 말씀이 끊어지면, 교회에서 말씀이 끊어지면 우리 후대들이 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레위 지파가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이 다른 것에 관심을 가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를 하냐면 전도, 선교 이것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전도, 선교하는 일에 어, 우리 렘넌트들을 부르셨기 때문에 이것 말고 다른 것에 관심을 두지 마시고요. 아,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게 전도 선교구나. 후대 살리는 일에 하나님 나를 쓰시길 원하는구나. 그렇게 언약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서 교회 살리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 대학 청년부는 교회의 허리 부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무너지면 교회가 다 무너진다고 볼 수, 어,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 그만큼 우리 렘넌트들의 중요한 중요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한 사람 한 사람. 그래서 내가 하나님이 얼마나 중요하게 부르셨는지, 하나님 자녀로 부르셨는지 그것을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서, 물론 레위 지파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고 또 그 말씀이 우리 렘넌트들에 전달되지만 우리 렘넌트들 중에서도 목회자로 그리고 중직자로 하나님 어떻게 부름받으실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게 무엇인지 진짜 기도하시면서 발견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 이 전도와 선교를 하고 교회 살리는 그 주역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정말 어, 미래를 살릴, 이번에 수련의 그 메시지이기도 하죠. 미래를 살리는 플랫폼, 파수망, 안테나, 그 일의 주역으로 우리 렘넌트들 하나님께서 사용을 하시기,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 속에, 예배 속에, 기도 속에 있어서 나와 후대와 가정과 그리고 모든 현장에 살아날 수 있는 축복을 누리는 우리 렘넌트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예배의 축복을 누려야 합니다. 예배가 뭡니까? 예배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라 했어요. 하늘의 복. 하늘의 복인데 이 하늘의 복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주시기 때문에 이 축복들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 축복들을 오늘 하나님께서는 레위 지파를 통해서 주신다고 말씀을 하셨죠. 왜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를 중요하게 보십니까? 예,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주관하고요. 그리고 하나님 원하시는 일들을 하기 때문에. 그런데 그 일들을 우리 렘넌트들이 앞으로 이제 해야 된다는 거죠. 중직자로서 그리고 목회자로서 하나님께서 각자의 원하시는 현장에서 사용을 하실 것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준비, 기도로서 준비를 하면서 아, 하나님이 나를 중직자로 부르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목회자로 부르시겠구나, 그것을 발견할 수 있으면 더 좋겠습니다. 그래서 진짜 기도로 기도로 우리 렘넌트들이 어떻게 쓰임 받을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부터 나에게 원하시는 게 무엇인지 꼭 질문하면서 응답을 받으시는 우리 렘넌트들 되시기를 어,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이 있는 현장과 우리 렘넌트들이 하는 모든 업, 그 일들 속에서 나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일들을 발견할 수가 있고 그 현장과 일들 속에서 사람을 살리고 시대를 살리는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 각자에 있는 현장 속에서 어, 저 같은 경우에 오늘 말씀을 받을 때 하나 말씀 받은 게 뭐냐면 이십사 등불을 끄지 않는 거거든요. 등불을 끄지 않는 교역자, 그 말씀을 저는 이렇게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축복을 제가 누리기를 이제 오늘 기도 제목으로 잡았는데 우리 렘넌트들도 이십사 시간 하나님과 소통하는 축복을 놓치지 않고 내가 우리 갈보리 교회에서 그리고 이 대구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하나님과 소통하는 대학 청년부 그리고 나 개인이 되겠다. 그렇게 언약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렘넌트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고요. 그리고 우리 렘넌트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두움의 빛을 비추실 것입니다. 그럼 우리 렘넌트는 지금부터 빈 곳을 채워나가는데 어떻게 채워나가야 되겠습니까? 이 빈 곳을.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없죠. 나와 가정과 교회, 내가 있는 현장 속에서 어, 이 빈 곳을 채우려면 어떻게 하냐면 복음의 빛을 비추는 것입니다. 복음의 빛을 어떻게 비출 수가 있, 있겠습니까? 어, 먼저 내가 그리스도로 충분하고 완전하고 모든 것 되고 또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쓰임을 받게 되면 이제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그 일들을 이루어 나가시, 나가시겠죠. 그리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지금부터 해야 할 거, 저도 오늘 하나님께서 주셨던 말씀이 영혼 사랑이거든요. 제가 이게 조, 어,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지금부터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중직자로 목회자로 사용하실 것인데 진짜 여, 지금부터 영혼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하나님 나에게 주십시오. 그래서 이들을 살릴 수 있는 증인으로 세워지게 해주세요. 그렇게 언약을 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들을 치유의 증인으로, 서밋의 응답을 누릴 수 있는 증인으로 하나님이 축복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는 지금부터 무엇을 해야 되냐? 어, 조금 서론 부분에서도 잠깐 얘기, 얘기를 했는데 보좌와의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것을 나에게 세팅시키는데요. 세팅시키는데 하나님의 것을 나에게 세팅시킨다. 그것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게 세팅을 시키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과거에서 빠져나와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세팅시키게 되면 내가 하려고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과거에서 빠져나오게 하셔서 이제 갱신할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이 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 지금부터 우리 렘넌트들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만 완전히 붙잡힌 렘넌트 되게 해주세요. 미래의 그런 중직자, 그런 목회자 될 수 있게 인도해 주세요. 진짜 나에게 잘못 각인된, 각인되고 뿌리 내리고 체질된 것들이 정말 복음으로 완전히 바꿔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 제목을 잡으시고 이번 한 주간 동안 그리스도 안에서 진짜로 제대로 정말 올바르게 시작하는 우리 렘넌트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와 선교 후대 키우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렘넌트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업을 따라 주신 그 지파별 분배에 따라 우리 렘넌트들이 전도와 선교, 렘넌트 키우는 일에 쓰임받는 주역으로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미래 살릴 플랫폼, 파수망, 안테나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지금부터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서 절대 준비를 하며 절대 목적 속으로 들어가는 그런 렘넌트들 되게 하셔서 정말 하나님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어둠 속에 빛을 비추는 증인으로 세움받게 하사 하나님 주시는 하늘에서부터 주시는 하나님의 것으로 내 안에 보좌의 축복을 세팅시킬 수 있는 우리 렘넌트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어느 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